쇼비지스와 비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지금은 블랙핑크의 멤버들이 소속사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와의 재계약 이후 각자의 개인 활동에 나선 소식에 대한 업데이트입니다. 블랙핑크는 팀 활동에는 계속해서 참여하며 월드스타급 인지도와 영향력을 바탕으로 가요계, 영화계, 광고계에서도 각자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먼저 Jennie, Jennie는 작년에 개인 레이블 오드 아틀리에, 오드 아틀리에를 설립하며 독자 활동에 본격적으로 참여했습니다. Jennie는 자신의 솔로 활동에 대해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OA, 오드 아틀리에라는 회사를 통해 홀로서기를 해보려고 한다 며 블랙핑크와 팬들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린다 고 전했습니다. 그녀는 You 앰퍼샌드 Me, You 앰퍼샌드 Me와 The Idol, The Idol, 오에스티, One of the Girls, One of the Girls로 솔로 가수로서도 성공을 거두었고 앞으로는 케이비에스 음악 프로그램 더 시즌스 이효리의 레드카펫에서도 활약할 예정입니다. Jennie는 특히 올해 안에는 솔로 정규 앨범을 발매하는 것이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지수, 지주입니다. 지수는 자신의 오빠가 대표로 있는 유아건강기능식품 업체 비오맘이 설립하는 신생기획사 블리수로 향하는 것이 유력시된 상황입니다. 비오맘은 최근에 아티스트와 스타트업의 만남이라는 제목으로 채용 공고를 내고 여기에는 지수의 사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녀는 솔로곡 꽃으로 큰 인기를 얻었으며 영화 전지적 독자 시점에 캐스팅되어 배우로서도 활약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Lisa, Lisa는 현재 프랑스 파리에서 열리는 노란동전 콘서트에 Kpop 여성 가수로 참석할 예정입니다. 이 자선 공연은 프랑스 병원재단이 주최하며 Lisa뿐만 아니라 지난해에는 블랙핑크 전체 멤버가 참석한 바 있습니다. Lisa는 전 세계에서 활동하며 국민 영웅의 반열에 올라 온라인 공간에서도 막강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로제, 로즈는 지난달에는 시즌스 그리팅, 달력을 발매하여 팬들에게 새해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녀는 새해 활동 계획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팀의 메인 보컬로서 독특한 음색을 살려 솔로 음악 활동을 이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김도헌 대중음악 평론가는 올해는 블랙핑크 개인 활동이 본격화할 텐데 이미 멤버 개개인의 브랜딩이 잘 돼 있는 상태 라며 블랙핑크 멤버들도 각자의 스타일로 음악을 선보이면서 상업적인 성과를 거둘 것으로 예상된다 고 전망했습니다. 이상으로 블랙핑크 멤버들의 최신 소식이었습니다. 여러분도 그들의 향후 활동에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